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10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. <laughs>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오징어와 불나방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, 여러분들? 오징어하고 불나방하고 공통점이, 예? 불을 보면, 예? 미친 듯이 달려드는 게, 예? 이 오징어 배 보이죠? 왜 불 켜놨겠어요? 불 보면 미친 듯이 달려든다고. 이 불나방은 불 봐봐요. 예? 그러니까 불나방이지. 예? 그것도 어디서? 개탈구 구간에서, 어? 개탈구 구간에서 불을 켜놓으면 개미들은 환장을 합니다. 예? 세력들은 뭐하노? 그냥 불만 들고 있을 뿐인데 개미들은 거기서 장애를 전사한다. 세력들이 하는 거 한 개도 없어. 불만 요렇게 들고 있는다고. 불만. 어? 세력들은 뭐하노? 불만 요렇게 들고 있는다고. 그거 하니까 개미들이 달려들어가 저가 알아서 다 잡히. 예? 개탈구 구간에서 진입하지 마라 했잖아요. 그죠? 예. 이런 거 여러분들 좀 지켜야 돼요. 아시겠죠?